안녕하세요. 아, 산마니아TV 임재천입니다. 오늘 송이밭을 왔는데요. 어, 크진 않고 이렇게 줄송이가 아, 나오고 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보이, 여기도 지금 분명히 나오는 겁니다. 여기 지금 여기도 불쑥하게 나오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 이, 삼 일만 있으면 아, 굉장히 좀 막 좀 클 것 같아요. 요거는 패스하고 이, 삼 일 뒤에 와서 어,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산행 또 이어가겠습니다. 어, 여기 또 좀 줄송이도 좀 많이 나는 데인데 지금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 어쨌든 이제 큰 게 하나 좀 보여야 되는데 지금 큰 게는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산행으로 또 요 위에 쪽에 여기도 나는 곳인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상당히 가파라요, 여기가. 아, 자, 여기도 좀 쭉 좀 나는 데인데 나 있었을지 안 나 있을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자, 근데 누가 여기 왔다 갔나? 아닌데, 이게 그랬을 리가. 아, 어, 나옵니다, 나와. 아우, 딱 요거 진짜. 아, 요렇게 하니까 보입니까, 요게 지금? 요게 지금 잘 안 보였어요. 어, 요것도 지금 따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것도 패스하고 이, 삼 일 뒤에 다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여기도 좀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이런 건 만지나 마나 일단 그대로 여기가 이게 황소 그물, 어우, 이게 또 이 황소 그물 비늘버섯이 어우 탐스럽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어우, 크네요. 아, 이것도 만나는 거예요. 근데 아, 송이 따라와서는 이거 볼 시간이 없습니다. 패스. 자, 다음 산행으로 덮어놓고 덮어놓고 다음 산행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더 봐봤자 안 될 것 같아요. 아따, 됩니다. 여기 정상에 거의 이제 저기가 이제 정상인데요. 아, 지금 여기도 송이를 제가 따던 데인데, 아유, 조그만 영지도 보이고 여기도 나오는 곳인데 잘 봐야 되겠습니다. 아, 송이야, 송이야, 뭐하니. 송이야, 송이야. 아니고, 일단 여기도 송이가 나오는 곳인데 아직 비추를 않고 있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여기도 송이가 좀 잘 나는 데인데 아직 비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 묻어놓은 게 이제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데, 그게 이제 며칠 크면 어, 상당히 커지겠죠? 여기도 송이가 나오는데 일단은 보이는 것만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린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은 여기도 비추지 않았습니다.
아, 아직은 지금 시작입니다. 시작. 아, 일단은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서, 아우, 아, 상쾌합니다. 어, 오늘이 사 일인데, 사 일. 시월 사 일. 시월 사 일인데, 아주, 여기도 크게 예송이 하나씩 가끔 출연하는 데인데, 혹시나 해서, 오호, 역시나 아직은 나지 않았습니다. 저 밑에는 약간 습지라서 완전 하산을 하면서 볼 거예요. 저 밑에는 좀 습지입니다. 습지라서 어, 났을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얼른 누가 오기 전에 빨리 가서 보겠습니다. 제가 산에서는 좀 날래요. 빨리 아닙니다. 자, 이쪽에 여기가 어, 좀 음달이라 좀 습지라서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많은 곳인데, 자, 한번 잘 돌아보겠습니다. 아닙니다. 아, 이게 여기가 나와야 되는 자리, 나와야 될 자리에서 안 나, 아, 예. 아, 지금 하, 겨우 하나 보였습니다. 아, 어렵게 하나 찾았습니다. 이거는 외송이라 살짝 따보겠습니다.
어휴, 깊이 베겠어. 어, 깊이 베겠어, 깊이 베겠어. 아, 아, 예, 송이 괜찮습니다. 아, 예, 오늘 딱 결과물도 보여드릴 거니까요. 다른 데서 일일이 촬영을 못했어요. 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일이 촬영을 못했습니다. 일단은 요거 하나 채취하고, 아우, 좋습니다. 어, A급입니다, A급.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다, 이, 너무 길으니까 영상을 잠깐 좀 멈추고요. 다음 산행 이어진 거 그대로 여러분한테, 예, 보여드리고, 아, 다음 영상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구독 좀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일단 하산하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